다음 중 유일한 최선의 방법이 있다고 주장하는 이론이라고 보기 어려운 것은 상황이론. 2. 다음 중 인간관계론에서 강조하는 인간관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사회인. 다음 중 바나드가 제시한 조직의 특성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인간이 있는 조직. 4번. 다음 중 시스템의 속성과 거리가 먼 것은 상호 독립성. 5번. 다음 중 일반 시스템 이론의 추상성과 일반성을 극복하기 위해 등장한 것은 현실적인 이론은 상황이론. 6번. 다음 상황이론 관련 연구들 중 기술과 구조 관계를 연구한 것은 페로의 연구. 7. 다음 중 개인행위의 영향요인으로 심리적 변수라고 보기 어려운 것은 가족. 8번. 다음 중 특정 대상에 대한 정보를 선택, 조직, 해석, 평가하는 일련의 정신과정을 가장 잘 지칭하는 것은 지각. 9번. 다음 중 타인에 대한 지각과정을 설명하는 이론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인상형성이론. 10번. 사람이 타인에 대하여 어떻게 인상을 형성하는가를 연구하는 지각이론은 인상형성이론. 11. 다음 중 기인과정에서 유의해야 할 편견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자존적 편견. 12. 다음 중 특정인에 대한 한 분야에서의 호의적이고 비호적인 인상이 다른 분야에서 그 사람에 대한 평가로 연결되는 경향을 가장 잘 지칭하는 것은 현혹 효과. 13. 다음 중 조직에서 업무 수행상 일반적으로 이루어지는 구성원들의 행동을 가장 잘 지칭하는 것은 자동적, 작동적 행동. 14. 켈만이 제시한 영향의 유형으로 가장 쉽게 이루어지나 바로 원상으로 쉽게 복귀되는 것은 순종. 15. 다음 중 자신의 삶을 자신이 얼마나 지배할 수 있느냐의 정도를 측정하는 personality의 변수로 가장 적합한 것은 통제의 위치. 4번. 다음 중 목표 지향적 행위를 지속적으로 유발하는 영향력을 가장 잘 지칭하는 것은 동기 유발.